여기다가 자, 잠깐만 해 자, 여기 있는 형태들을 보면 지금 현재분사하고 과거분사잖아요. 현재 과거분사? 과거 결국 뭐 무슨 얘기냐면 자, 현재분사 형태 어때요? 동사에다 붙여 아이 붙여 개념 뭐 능동 진행의 의미. 그래서, 여기까지 나와야 돼. 그래야지 개념 정리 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뭐, 이 정도 못법은 문법하고. 못 마지막에 해석 안 하면 해석이 안 돼. 왜냐면 독해에서 써먹으려고 지금 문법 공부하는 거, 거 아니야. 능동 진행이 있잖아. 능동 진행이니까 당연히 뭐야. 뭐, 뭐, 하는. 또는 뭐, 뭐, 하고 있는. 이런 뜻이 되지. 그쵸? 오케이. 그럼 과거 분사는 당연히 수동, 완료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pp pp는 결국 동사 ed만 붙인 것도 나올 수 있지요 그지요 make에다가 d 만 붙여서 make to? 어 이런 건 틀렸지 이런 건 그냥 p p 가고는 거고 어, 다른 뭐 동사들 어, e, 아, d나 아니면 ed 붙여서 완성된 과거분사 이런 것도 동사이지 그러니까 어찌 됐든 pp야 얘는 뭐라고 랬어 수동 플러스 뭐라고 랬니 완료라고 얘기했잖아 수동 완료 수동 완료는 뭐뭐된 또는 뭐뭐 되어지는 되어진 이런 뜻이에요. 완료의 미도 있어요. 여러분들 봐 이런 거. 야, 버블 리브즈가 이거 과거부 전화 말이에요. 과거부 전 리브즈 이거는 다 떨어진 거야. 완료의 미가 있단 말이야. 이미 다 떨어진 그래서 낙엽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Falling, Falling e a v e s 이거는 뭐냐면 현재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거야? 떨어지고 있는 입새들이야 하늘하늘하늘하늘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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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낙엽이 떨어져 있는거야. 알겠지? 어, 이건 떨어지고 있는 입새들이고 얘는 낙엽이야. 이게 다 떨어진거야. 완성된거야. 이렇게 달라요. 그런데 개념 정리만 확실하게 해도 마지막에 끝 마무리는 로 한다? 해석으로 한다. 해석. 어떻게 해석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후치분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요. 후치분사가 나와 있다는 얘기를 무슨 뭐 얘기냐면, 명사를 앞에다 두고, ing가 나올 것인가, 동사 1이나 pp가 나올 것인가, 이런 개념으로 접근되어 있다. 그럼 이거 찾는 가장 핵심은, 얘를 뭐를 놓고, 주어를 놓고, 얘를 동사를 놓으면 된다. 그래서, 요거의 행위가 가능하다. 주어가 동사 행위를 한다 이랬을 때는 반드시 ing 를 써주면 돼 선택 만약에 주어가 이 동사의 행위를 못, 이 명사가 이 동사 원래 동사 행위를 못하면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때는 p를 쓰면 된다 행위 못하니까 그렇죠 이렇게 아, 쓰는 거니까 어 간단한 거야 그럼 여기서 해봐 여기서 n o u a for main f e r t 입니다자 무슨 뜻입니까 주된 힘 네 가지가 있는데, 결국 얘가, 여기 또 동사 나오면 안 되잖아. 이미, 여기. 아마 알겠지만, 이미 동사 나와 있어요. 여기 형식주어 나와 있고, 형식주어 나와 있고, 이거 나와 있고, 여기 지금 주어가 이미 나와 있단 얘기야. 이 주어가 명사잖아요. 이걸 수식해 들가는 뭔가가 필요한 거지. 그래서 현대분사 아니고 과거분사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야. 자, 그쵸? 어, 비행과 관련돼. 얘를 주어로 나봐. 힘, 네 가지 힘이 관련시키다야 관련되다야, 관련되다지. 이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넣으시는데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 비행에 관련된 4가지 네 힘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양력, 중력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 뒤에 추격, 강력까지 4가지 네 힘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사람이네 얘를 머리 놓고 얘를 주먹로 놓고 이명사를 이거를 동사를 놨을 때행위하는점한 봐봐 그 학생이 손을 대네요. 오케이. 그렇지만, 얘가 진짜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되면 안 되고, 어, 준동사. 바꿔줘야 돼. 그죠? 어, 준동사를 바꿔야 되니까, 어떻게 바 요거를, 살짝, ING, 를타락시키고 이러면 이제, 레이징이 되는 거죠. 고상들한테는 이것까지 포함시켜요 뭐, 야, 저명숙 동사, 어떠? 존지부선냐과부선냐 고별할 방 뭐. 그렇지, 이거 뭐 판단해. 목적어 있다. 어, 목적으로 취하려면 능력이 나와야지. 그니까 당연히 ING. 괜찮아 그치? 그래서, 손 들인 과 학생이 봐도 나의 배프야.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어, 브라운, 브라운 선생님이 우연히 만나, 어떤 한 남자를 만났어. 이것도 똑같아. 얘를 주워놓고 얘를 동으로와봐그 남자가 카메라 들고 있어. 능동 기능 맞네. 그 썼는데 i n 지 써주면 되지. 이렇게 꾸며주죠. 그죠? 카메라 들고 있는. 목적어 있죠? 네. 능동지능. 능동이냐, 수동이냐의 개념이다. 현지분석과 과거문사는 뭐다? 능동지능이냐, 아니면 수동완료의 개념이냐? 형태까지 쫓아가고 회사까지 가자. 그래서 현지분석과과거서석 구별하자. 여기서 지금 대개는 어떤 형태로 나온다? 후치된 형태로 나온다. 그래서 이거 주목하면 됩니다. 요렇게. 건 꼬로 나온다. 이거 결정적이다.